Buongiorno ragazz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선생님 실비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시간 표현 같이 공부해봤었죠? 자, 그래서 몇 시에요? 어떻게 됐었죠? 그렇습니다. Che ora è 또는 Che ore sono? 가 됐었고요. 자, 대답합니다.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Sono le cinque e venti. Sono le cinque. 이 정관사 le가 굉장히 중요했죠. 자, 그래서 정오는 mezzogiorno, 자정은 mezzanotte, 그리고 절반을 의미하는 mezzo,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즉 십오 분을 의미하는 un quarto. 자, 마지막으로 한 시입니다. 이건 그냥 외워달라고 말씀드렸어요. È l'una, è l'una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시간 이렇게 배웠고요. 자, 숫자도 꼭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시간 제대로 얘기하시려면 적어도 일부터 육십까지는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andare와 venire라는 우리 왕래발착 동사, 어디에 가다, 오다라는 동사를 위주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pagina 이제 settantadue, settantadue도 있고 뭐 sessantotto, 뭐 sessantanove, 어, 굉장히 많은 페이지예요. 이게 andare 동사, venire 동사가 어디에 가다, 오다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그 목적지에 따라서 전치사가 또 다 바뀌거든요. 근데 그 전치사가 또 틀리잖아요. 듣는 사람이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공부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자, unità cinque, 그러니까 오과예요. 자, 여기서 우리 andare venire 동사 이번 강에서 마스터하고 여러분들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가다. 자, 어디에 가다가 andare요. Andare, andare. 그 다음에 오다가 venire입니다. 자, 다시 오다, venire, venire. 자, andare와 venire는 가다와 오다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 가다와 오다 둘 다 아이고 불규칙 변형입니다. Andare, are 변형과 venire, ire 변형이면 참 좋겠지만 정말 완벽한 불규칙이어서요. 여러분들 잘 알고 넘어가셔야겠어요. 자, andare 동사 변형 형태 가겠습니다. Io vado, tu vai, lui, lei, lei va, noi andiamo, voi andate, loro vanno. 다시 한번. Io vado, Tu vai. Lui, lei, lei va. Noi andiamo. Voi andate. Loro vanno. 완전 달라지죠? 자, 주어 생략하고 쭉 읽겠습니다. Vado, vai, va, andiamo, andate, vanno. 그렇죠? 이게 andare 동사 가다 형태 변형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venire 오다를 들어볼게요. 자, 오다는요 또 io가 vengo, tu vieni, lui, lei, lei viene, noi veniamo, voi venite, loro vengono. 다시 한번 io vengo, tu vieni, lui, lei, lei viene, noi veniamo, voi venite, loro vengono. 자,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다시 주어 생략하고 vengo, vieni, viene, veniamo, venite, vengono. 아시겠죠? 자, 그래서 andare venire 동사 우리 형태 변형 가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andare와 venire는요, 이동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없고 전치사를 이용해서 우리 목적지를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요. 근데 그 전치사가요, 장소에 따라 또 다릅니다. 장소에 또 다, 달라요. 자, 먼저 andare 또는 venire 뒤에 전치사 a가 온다면요. 우리 뭐뭐에를 의미하는 전치사 a가 온다면 뒤에 굉장히 자주 가는 목적지들 있죠. 뭔가 집이라든지 학교, 수업, 저녁 식사 이런 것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andare venire로 하지 않고 원형으로 하지 않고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도록 io 형태로 갈게요. 나는 집에 간다. Vado a casa. 나는 학교에 간다. Vado a scuola. 나는 수업에 간다. Vado a lezione. 나는 저녁 식사하러 간다. Vado a cena. 이렇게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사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듣게 되실 거는요. andare 다, 다음에 전치사 a 그리고 도시 이름일 겁니다. Andare a 다음에 도시가 와야 되지 나라 이름이 오면 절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로마에 간다 어떻게 될까요? Vado a Roma. Vado a Roma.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기차는 로마에 가나요? 자, 이 기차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기차는 treno고요. 이 친구의 정관사는 il이에요. 그래서 il treno가 되겠는데요. 이 기차는 로마에 가나요? 물어보겠습니다. 자, andare 동사 삼 인칭 단수 형태 va 사용하셔서요. Il treno va a Roma.
Il treno va a Roma가 되겠습니다. 자, 역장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로마에 가요. 자, 어떻게 대답할까요? Sì, va a Roma. Sì, va a Roma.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si va a Roma 아니라고 했죠. Si va a Roma. 자, 굉장히 잘 외우시더라고요, 이 문장을. 자, 그런데 이거 장난이 아니라 진짜 좋은 문장이에요. Andare 동사의 삼 인칭 단수 형태도 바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a 다음에 도시 이름이 온다는 것까지 여러분들 한 방에 기억할 수 있는 마법의 문장입니다. Si va a Roma. Si va a Roma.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andare 동사 다음에 전치사 a가 오면요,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어, 뭐 일을 하러 가 라고 얘기할 때 vado a lavorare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나는 잠을 자러 가. Vado a dormire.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목적지는요, 이제 전치사 a와 정관사가 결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정관사, 우리 남성 명사 정관사와 결합이 되었을 때 al이 되겠죠. 그래서 al ristorante. 자, 뭐죠? 그죠? 식당. 그 다음에 al bar, 바, al cinema. 어, 선생님, cinema는 여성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cinema는요, a로 끝나지만 예외적으로 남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il cinema라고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영화관에 가다 al cinema, vado al cinema라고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뭐 그 외에도 바다 이런 건 mare, al mare라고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레스토랑에 간다. Vado al ristorante. 나는 바에 간다. Vado al bar. 난 영화관에 간다. Vado al cinema. 나는 바다에 간다. Vado al mare. 아시겠죠? 자, 그 외에 또 여성 정관사와 결합이 되면 alla가 되죠. 자, 그래서 우리 지하철역에 간다 할 때 vado alla stazione. Vado alla stazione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 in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치사 in 뒤에는요, 나라 이름이 와야 돼요. 또는 굉장히 큰 어, 지역들 있죠. 뭔가 주, 나라 요 정도 이름이 올 때는요, 전치사 in입니다. 아까 도시 이름 앞에서는 뭐가 온다고 했죠? 그쵸? 전치사 a가 오는데 나라, 주인 경우는요, in을 사용하셔서요. 나는 이탈리아에 간다. Vado in Italia. Vado in Italia. 자, 그 외에도 우리 어, 목적지가 eria, 뭔가 eca 이런 걸로 끝나는 것들 있잖아요. 뭔가 pizzeria, gelateria, 피자 파는 곳, 젤라또 파는 곳, 아이스크림 파는 곳이죠. 그런 것도 앞에 in이 붙습니다. 그래서 vado in pizzeria, vado in gelateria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전치사 da가 또 올 수가 있어요.
Venire라는 오다라는 이제 동사와 da를 사용하면요, 주로 어디로부터 오다예요. 그런데 andare 어디 어디에 가다라는 동사와 da가 결합이 되면요, 주로 누구누구의 집이 됩니다. 어, 특이하죠. 집이라는 말 casa가 등장하지 않아도 전치사 da를 사용하면 누구누구의 집이 되어서요. 나는 실비아의 집에 간다 하면 vado da Silvia, vado da Silvia가 됩니다. 그쵸? 특이하죠? 그래서 da 하면 누구누구의 집이 되는데 아, 또 특이한 점 하나 더 있어요. 요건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들 이해 안 가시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Da에다가 정관사 일이 결합이 되면 dal이 되죠. 자, 그런데 dal 한 다음에 사람 이름, 남자 사람 이름이 오잖아요. 예를 들면 마르코, Io vado dal Marco 이러면요, 마르코의 집이 아니라 마르코의 사무실이 됩니다. 오, 굉장히 특이하죠. 그렇죠? 그래서 da에다가 정관사가 붙고 뒤에 남성 명사, 남자 사람 명사가 오면요, 그 사람의 사무실이 돼요. 그래서 주로 이제 직업이 많이 등장하죠. Dottore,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 vado dal dottore 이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 그 사무실에 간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ndare 동사와 venire 동사와 어, 그리고 장소에 따른 전치사 같이 살펴봤고요. 자, 오늘의 중요한 문장 이거죠. Si va Roma. 네, 로마에 갑니다. 자, andare 동사 다음에 전치사 a 뒤에는 우리 도시 이름 또는 동사 원형 또는 자주 가는 목적지 casa, scuola, lezione 요 정도가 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의 표현으로 또 걸어서 가다라는 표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이 piedi예요. 이제 발이 대부분 이제 두 짝이니까 이제 piedi 복수형을 사용하는데, 그래서 나는 걸어서 가라고 얘기할 때 vado a piedi라고 합니다. 특이하죠? 자, 발로 가라고 해서 vado a piedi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만 따라 읽을게요. Vado a piedi, vado a piedi. 자, 아시겠죠? 자, andare 동사, venire 동사 변형 형태 잘 기억해 두시고요. 전치사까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어요. Ciao ciao, ci vediamo.